오늘은 2강으로 F코드와 4분의 3박자 왈츠 패턴에 대해서 다루어 봅니다. 코드는 저번 시간에 C코드 그리고 G7 코드에 이어 F코드가 추가됩니다. 두 번째로 알아야 할 지식은 패턴입니다. 제가 띄워드린 악보를 봐주시면 4분의 3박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표를 보시면 3번 다운스트로크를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못 보던 기호가 새로 있는데 악센트 표시라고 하여서 강하게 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강하게, 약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약하게. 그럼 첫 번째 곡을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입니다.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기본 왈츠 패턴을 이용하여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약하게, 약하게. 자, 하나, 둘, 셋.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초보분들께서는 아직 코드 변환이 익숙하지 않으실 거기 때문에 저랑 같이 맞춰나가기는 어려울 것이라 보고, 제가 좀 빨리 쳤던 이유는 곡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C코드를 잡으시고 하나, 둘, 셋 하고 코드를 바꾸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코드를 바꾸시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약간 기준을 높게 자꾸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나는 왜 저 선생님처럼 빨리 안 되는 걸까? 언제쯤 선생님처럼 빨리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게 되는 것 같은데, 처음 하실 땐 당연히 느리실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소리도 잘 안 나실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소리가 안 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소리가 안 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다 보면은 조금 잘 되실 수도 있으니까 처음 하실 때는 C코드에서는 깔끔하게 나지만 F, G7 코드에서 소리가 잘 안 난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당연히 지금 왕초보분들께서는 코드 변환하시는 게 느리실 수밖에 없는 입장이 있으시기 때문에 너무 이제 본인에게 엄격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코드를 잡을 때 손이 아프시다면 만약에 쉬었다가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기준에서는 안 아프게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왈츠 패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오는 가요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현재 나오는 가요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4분의 4박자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옛날 동요라든지 과거에 있었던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왈츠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4분의 3박자 패턴이 나왔을 때는 지금 오늘 배우신 세 번 치는 왈츠 스트로크를 이용해 주시면은 어지간한 만큼은 반주를 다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제 왈츠 패턴을 조금 더 깊게 들어가자면은 이렇게 아르페지오로 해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렇게 다양한 패턴을 살리실 수가 있습니다. Down up stroke를 할 때 우쿨렐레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index finger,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down, up을 동시에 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 방식을 가장 많이 쓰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클래식 기타리스트들이 우쿨렐레를 공부를 해서 교재를 만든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클래식 기타에서 치는 스트로크 방식인 이 방식을 이용하는 것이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내봅니다. 피크를 잡고 쳤을 때의 톤 같은 경우에는, 소리 같은 경우에는 피크 하나로 치기 때문에 소리가 일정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운으로 하든 up으로 하든 둘 다 똑같이 플라스틱으로 치고 있기 때문에 같은 종류의 소리가 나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단단한 손톱과 단단한 손톱을 이용해서 톤을 어느 정도 통일을 시키는 것입니다. 살로 할 때랑은 좀 다르겠죠? 음색이. 물론 검지 손톱과 엄지 손톱에서도 물론 이제 그 소리의 차이가 발생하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한 관점 때문에 어쨌든 간에 피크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단단한 소리를 양쪽으로 다 내기 위해서 검지와 엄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바라고, 이 강의를 보는 초심자분들께서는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칼립소 리듬에 대해서 다룹니다. 비행기로 치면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이렇게 신나는 리듬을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대한 예고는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추천은 많은 동기부여와 힘이 됩니다. 꾸준히 우쿨렐레 강좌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쿨렐레 레슨을 하고 있는 신수용이었습니다.